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로마서 파노라마 마흔아홉 번째 시간, 은혜 안에 들어가는 축복, 구절은 오 장 이 절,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본문 이 절은 의롭다함을 얻은 성도들이 누리게 될 두 번째 축복입니다. 첫 번째 축복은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였습니다. 이것이 성결 문제입니다. 그런 후에 또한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의롭다함을 얻은 자에게 주시는 축복이 또 있다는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것이 어째서 그렇게 중요한지 아느냐? 이들만이 하나님과 더불어 화평을 누리게 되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것이 전부는 아니다. 의롭다함을 얻은 너에게 줄 축복이 또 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일. 그렇다면 두 번째 축복이 무엇입니까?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이 절 상반절 하고 말씀합니다. 기역, 은혜 안에 들어감, 즉 하나님 보좌 앞에 들어가는 축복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은혜 안에 들어감을 얻는다는 말에는 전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밖에 있었다는 것이 됩니다. 그냥 밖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밖으로 추방을 당했던 것입니다. 그것을 알려면 아담으로까지 거슬러 올라가야만 합니다. 니은, 아담 하와가 범죄하자 에덴 밖으로 추방되었으며 생명나무에 이르는 길은 차단되었고 금지당하고 말았습니다. 왜 그래야만 했는가? 의와 불법이 어찌 함께하며 빛과 어둠이 어찌 사귀며, 고린도후서 육 장 십사 절라고 한 공존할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잘 보여주는 것이 성막의 교훈입니다. 디귿, 하나님의 임재를 뜻하는 지성소에 이르는 길은 휘장으로 굳게 막혀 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죄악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았음을 상징적으로 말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성소에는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었으며 대제사장이라도 일 년에 단 한 번 온 백성의 죄를 위하여 들어갈 뿐이었습니다. 이것도 허용된 것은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이었기 때문입니다. 리을, 이 휘장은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으로 말미암아 찢어지고 열려졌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휘장은 양편에서 힘센 두 필의 말이 서로 잡아당겨도 찢어지지 아니할 정도로 견고한 휘장이었다고 합니다. 그 휘장이 사람의 손 하나 되지 않고 찢어졌던 것입니다. 자, 이제는 들어와도 좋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사록, 새롭고 산 길이요 하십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
이것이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의 의미입니다. 이 절 상반절, 이 본문 이 절을 유의해 보십시오. 은혜의 보좌 앞에 들어가는 이 사람이 어떤 자세로 들어가고 있습니까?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 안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고 말씀합니다. 기어 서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명심해야 할 것은 이 사람에게 무슨 자격이나 공로가 있어서가 아니라 가 믿음으로 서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믿는 믿음인가? 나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한 하나님의 의를 믿기 때문입니다. 삼. 나의 죄는 주님이 담당하시고 주님의 의는 나에게 덧입혀 주셨다는 복음 진리에 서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서서 들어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기억. 여러분, 여러분은 서 있는 믿음입니까? 주저앉아 있는 믿음입니까? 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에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로 알게 하노니 이는 너희가 받은 것이요 또 그 가운데 선 것이라 하고 말씀합니다. 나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합니다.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사 절. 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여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 일 절. 라 베드로 사도도 이것이 하나님의 참된 은혜임을 증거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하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십이 절. 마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사람은 서서 들어가는 것만이 아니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고 있는 것을 봅니다. 바 에베소서 삼 장 십이 절을 보십시오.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감을 얻느니라 하고 담대함 더하기 당당히는 곧 나아감하고 말씀합니다. 무엇을 믿기 때문입니까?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하나님의 의를 믿기 때문입니다. 사. 누가 이런 축복을 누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까? 사도는 너희는 안 된다, 나에게만 해당된다 하고 말씀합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고 우리, 즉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사람이라면 누구를 막론하고 은혜에 들어감을 얻을 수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기억, 그들은 왕 같은 제사장, 제사장들로서 은혜의 보좌 앞에 들어갈 특권이 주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에 서 있는 사람입니다. 이것이 의롭다함을 얻은 사람들이 누리게 될 두 번째 축복인 것입니다. 오, 그렇다면 우리가 믿음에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의 축복이 언제 일어나는 일입니까? 넓은 의미에서는 성도란 은혜의 울타리 안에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기억. 그러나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린다면 기도를 드릴 때입니다. 기도할 때 휘장 밖에 서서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을 따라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은혜의 보좌 앞에 맨 앞까지 나아가십시오. 그것도 담대함과 당당히 말입니다. 니은 그런 후에 내가 지금 어디에 와 있는가를 생각하십시오. 지옥 아랫목에 가 있어야 될 내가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들어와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무슨 자격으로입니까? 다만 주님의 의를 힘입어서입니다. 디귿 묵상기도가 여기에 이르게 되면 자신도 모르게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는 외마디 기도가 나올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벌써 상달된 바 되었으며 내 마음은 엄마 품에 안긴 어린애처럼 평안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리을 목사님, 저는 기도할 줄 몰라요. 기도드릴 자격도 없고요. 목사님이 저 위에 대신 기도해 주세요 하는 따위의 말일랑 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겸손이 아니라 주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심을 통해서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의를 믿지 못하는 불신앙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고 가슴을 떡 펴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다. 이 은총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졌다는 사실을. 육. 또한 예배를 드릴 때입니다. 온 성도들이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예배를 드리는 광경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억, 얼마나 은혜가 넘칠 것인가? 영광으로 충만할 것인가? 그러나 라오디게아 교회는 벌거벗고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우리 중에 이런 교회가 없다고 안심할 수가 있을 것인가? 칠. 또한 결정적으로 필요한 때가 임종할 때입니다. 믿음에 서 있는 이 은혜 안에 들어감을 얻는 것입니다. 기억, 칭의 교리에 서 있지 못하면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며 흔들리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마련해 주신 하나님의 의의 옷을 입고 하나님의 품 안에 안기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의를 힘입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서 저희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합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그리스도인들의 평생의 수고와 애씀은 바로 이 한순간을 준비하기 위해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니은 돌아온 탕자가 안에서는 그를 위한 성대한 잔치가 베풀어지고 있건만 돼지를 치던 누추한 옷을 입은 채 대문 밖 울타리 밑에 쭈그리고 앉아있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에 서 있는 은혜 안에 들어감을 얻지 못하고 이런 가련한 모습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디귿 물 위를 걷던 베드로의 믿음을 보십시오. 그러나 그의 눈이 주님에게서 떨어져 자기를 바라보고 파도를 내려다보는 순간 그는 빠져들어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한다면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의를 믿는 것이 됩니다. 여러분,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하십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형제에게는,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무상 출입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두 번째 축복입니다. 묵상해 봅시다. 일. 두 번째 축복이 무엇입니까? 이. 들어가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게 되었습니까? 삼. 이 땅에서는 들어가는 일이 언제 일어납니까?